당뇨가 무서운 건 혈당 때문만이 아닙니다. 근육까지 잃게 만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근육 손실의 원인. 혈당이 높아지면 우리 몸은 근육을 분해해 에너지로 써버립니다. 이로 인해 근육이 약해지고 대사도 느려지고 낙상이나 골절 위험까지 올라가죠. 특히 고혈당은 염증을 키우고 근육세포를 망가뜨리는 에이지이에스를 만들어 근육을 더 빠르게 손실시킵니다. 근육 지키는 방법. 첫째, 혈당 관리가 핵심. 공복 혈당은 팔만 백삼십, 식후 이 시간 혈당은 백팔십 밀리그램 이하, 당화혈색소는 육 점 오 퍼센트 미만을 목표로. 둘째, 단백질 섭취는 적당히. 무작정 많이 먹기보단 하루 총 섭취량의 천이십 퍼센트 정도, 육류, 콩류, 견과류 조합이 좋아요. 셋째, 운동은 근력 운동 중심, 주 이십삼 회 전신 근력 운동이 필수. 근육 유지뿐 아니라 당화혈색소와 인슐린 감수성도 좋아집니다. 단, 갑작스런 고강도 운동은 오히려 혈당을 일시적으로 올릴 수 있으니 맨몸 운동부터 천천히. 당뇨는 혈관만이 아니라 근육도 공격합니다. 혈당 관리, 단백질 조절, 꾸준한 근력 운동. 당신의 근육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